오늘 부모님과의 식사를 하려고 이웃님이 맛나게 드신 곳으로 왔는데 문이 안 열렸네요. 그래서 급하게 다시 찾아서 오게 된 곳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이곳 좋은 고기를 사용한다는 증명서까지 있네요. 메뉴판을 보니 처음 가려던 곳에서 어머님 드시게 하고 싶었던 갈비탕이 있어 어머님 것으로, 그리고 아버님은 육회 비빔밥으로, 저는 육회 비빔냉면으로 주문합니다. 곁들이 찬들 깔끔하게 나오고 아버님의 비빔밥에는 소고기 뭇국도 함께 주시네요. 어머님의 왕갈비탕 나왔는데 구수한 내음도 맛나 보이고 튼실한 갈빗대가 들어있네요. 아버님의 비빔밥 나왔는데 한우의 윤기가 좌르르 흐르네요. 그리고 제가 주문한 육회 비빔냉면도 나왔는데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동영상을 빼먹었네요. 하하. 그리고 비빔냉면용 육수도 함께 주셨어요. 요즘 계속 입맛이 없으시다며 잘 드시지 못하시는 어머님, 오늘은 맛나게 드시고 빈 그릇 꼭 만들어주세요. 아버님 육회 비빔밥 맛나게 비비시는 것 한 컷 하고 저는 냉면 육수 먼저 한 숟가락 하니 깔끔한 육수이네요. 그러고 육회 한 젓가락 하니 쫄깃하면서도 적당한 양념 맛이 맛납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갈비탕 편하게 드시게 갈비를 잘라주시네요. 제가 촬영 신경 쓰느라 깜빡했는데 우리 아버님 사랑둥이이시지요. 하하. 저는 아버님 믿고서 다시 냉면에 집중해서 고소한 달걀도 맛나게 먹고 냉면 잘 비벼서 어머니 아버님 맛보시게 조금씩 들어드리고 저도 탱글한 면발 당기니 매콤한 맛 뒤로 단맛이 따라와서 기분 좋은 매운맛을 내어주네요. 서걱거리는 냉면무로 입을 개운하게 만들고 다시 냉면 맛나게 두 분께 열심히 인사하면서 먹고 입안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배의 단맛도 즐기고 이번에는 쫄깃거림이 좋은 육회도 가득 올려서 한 젓가락, 그러고는 냉면무도 올려서 맛나게 당기고 냉면에는 크게 필요치 않은 반찬들이지만 오도독거리는 식감이 좋은 궁채 한입 하니 식감이 좋아서 냉면이랑도 함께 먹습니다. 아버님이 육회 비빔밥을 맛보라고 주셔서 한 숟가락 하니 자동으로 한 숟가락 더 하게 되네요. 쫄깃한 육회랑 신선한 야채들의 조합이 아주 훌륭하네요. 밥을 먹었으니 깍두기에 손이 가서 국밥집에 잘 어울리는 깍두기 한입 하니 육회 비빔밥 위로 자동으로 올라가네요. 꽈리고추도 있어서 육회 비빔밥 위에 올려 맛나게 먹었는데 왜 꽈리고추가 매운맛을 내는 겁니까? 숙주나물이랑 멸치볶음으로 진화를 하고 남은 육회랑 냉면 맛나게 먹으니 개운해집니다. 비빔냉면을 먹고 나면 언제나 마무리로 육수를 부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먹어야 빈 그릇이지요. 하하. 그런데 어머님이 아버님이 드리신 육회 비빔밥이랑 제가 드린 육회 비빔냉면을 먹어서 왕갈비탕 빈 그릇 못 만드시겠다고 제게 그릇을 주셔서 갈비탕 한 숟가락 하니 구수하면서도 단맛이 올라오는 맛이네요. 아버님이 맛나게 잘라주신 고기도 있어 쫄깃한 식감도 즐기고 제가 좋아하는 당면이랑 고기에 맛난 조합도 즐기고 싱싱한 김치 올려서 왕갈비탕도 빈 그릇 만들고 이곳 후식용으로 매실차가 준비되어 어머니도 아버님도 함께 개운하게 한 잔씩 하니 오늘도 맛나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었네요. 이 집의 맛팁. 싱싱한 육회가 한몫하는 곳이네요. 쫄깃한 식감이랑 알맞은 간이 좋았는데 사실 저는 단맛을 뺐으면 더 맛날 것 같았네요. 힘겨운 시기를 보내시는 아버님 어머님이 저를 위해서 깨끗하게 빈 그릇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꼭 영업시간 확인하고 두 분 만난 곳으로 또 모시겠습니다. 이상 대전 구암동 육회비빔밥 왕갈비탕 맛집 함평천지한우 방문 후기였습니다.